인큐텐 아이비오 문경자입니다. 오늘 강의하실 강사님을 소개하겠습니다. 피부샵을 운영하면서 많은 사람들의 균형 잡힌 건강을 케어하시면서 인큐텐을 누구보다 더 열정적으로 사업하신 이연숙 사장님을 소개합니다. 이연숙 사장님 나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인큐텐 아이비오 이연숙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인큐텐 아이비오 이연숙입니다. 먼저 이 시스템을 열어주신 강현서 대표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를 물심양면으로 도와주신 스폰서님, 문경자 스폰서님께도 감사드립니다. 저는 현재 피부샵을 하고 있습니다. 고객들의 건강과 아름다움을 디자인해주는 과정에서 저 또한 건강상의 문제가 왔을 때 독보적인 인큐텐 제품의 효과로 인해 사업의 비전을 느꼈기 때문에 사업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은 책 스터디로 사장님들과 나눌 책 제목은 성공의 8단계입니다. 효과적인 접촉과 초청을 위한 올바른 마음 자세가 필요하다는 제목으로 모든 사업이 사람 중심이겠지만 특히 네트워크 비즈니스는 휴먼 비즈니스이다. 사업 이전에 사람이 존중되고 사람이 우선한다는 가치관을 갖고 있어야 한다. 사업적인 접촉과 초청을 할 때도 단순히 기계적으로 전달하는 것이 아니라 휴먼 터치가 일어나야 합니다. 당신은 비즈니스의 기회를 전달하는 사람이니 당당해져야 합니다. 따라서 사람들을 만나서 안절부절 못하거나 기죽을 필요는 없습니다. 그리고 돕는다는 마음의 자세가 중요합니다. 적당히 사람을 이용하려는 마음이라면 이 사업을 아예 시작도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상대방을 존중하고 존경하는 마음 자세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자신감을 갖고 호의적인 마음으로 임해야 합니다. 판에 박힌 듯 기계적인 태도를 조심하고 상대를 수용하는 자세로 풀어가야 할 것입니다.
사업적인 접촉을 여는 대화가 필요할 때는 올바른 마음 자세가 갖추어졌다면 말문을 열고 상대와 사업적인 이야기를 나누어야 하는데 느닷없이 당신이 네트워크 마케팅을 알아? 하는 식의 저돌적인 표현은 상대를 당황스럽게 할 뿐입니다. 그래서 상대의 마음을 열 수 있는 대화 기술이 필요합니다. 대화를 처음 시작할 때는 다음과 같은 말을 건네는 것이 좋습니다. 대인관계에 있어서 12가지 성공 포인트가 있는데 첫째는 부드럽고 따뜻한 분위기를 유지하면 좋습니다. 둘째, 모든 사람에게 열린 마음으로 대할 수 있는 융통성을 발휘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셋째, 상대방의 이야기에 귀 기울이고 그의 관심을 파악하라. 넷째, 상대방을 대할 때 예의와 공손을 다하라. 다섯째, 진솔하고 진실한 모습을 통해 신뢰를 쌓아라. 여섯째, 신용과 호의를 얻되 절대로 적을 만들지 마라. 일곱째, 상대방의 입장을 생각하는 습관을 기르자. 여덟 번째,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칭찬과 격려를 아끼지 마라. 아홉 번째, 유머 감각을 길러서 위기와 갈등을 완화시켜라. 열 번째, 자신이 대접받고 싶은 만큼 먼저 상대방을 대접하라. 11번째, 살아가는데 가장 소중한 일은 사람을 사랑하는 일이라는 것을 기억하라. 전화로 얘기하면 안 되는 5가지 실패 포인트가 있습니다. 첫째는 상대가 묻지도 않았는데 자신이 먼저 회사 이름을 말하고, 두 번째, 사업의 모든 내용을 자세히 설명하는 것. 셋째, 상대를 설득하려거나 만남을 애걸하는 것. 넷째, 속이거나 강요하거나 억지로 미팅에 데려가려 하는 것. 다섯째, 귀중한 사업 기회를 하잘것없는 싸구려로 전락시키는 것. 거절에 효과적으로 대응하라. 접촉이나 초청을 하다 보면 거절을 당하는 경우가 많다. 거절을 당했다고 해서 의기소침할 필요도 없지만 반대 논쟁을 하려고 해서도 안 된다. 거절하는 경우는 크게 나누어 개인적인 요소나 시장 상황에 대한 요소, 그리고 회사에 대한 요소로 구성되어 있다.
음, 난 시간이 별로 없어. 그래서 자네한텐 전화한 거야. 이 사업은 시간을 만들어주는 사업이야. 나도 결과적으로는 시간의 자유를 얻게 해주는 이 사업의 매력에 끌려 시작했어. 가족과 함께 지낼 시간을 줄이고 싶지 않아. 난 나이가 들수록 가족과 여유로운 삶을 살기 위해서 이 사업을 시작했네. 매일 몇 시간씩 시간이 투자가 남는 평생을 가족과 함께 잘 지낼 수 있도록 해준다면 이 사업을 선택하지 않을 이유가 없지 않은가. 저녁에 시간을 낼 수 없는데 문제 없어. 음. 회사에 대한 의무는 근무 시간에 국한된 것이고 여가 시간까지 계산해서 월급을 주는 것은 아니지 않나? 집사람이 못하게 할 텐데. 자네 집사람이 사업을 이해하면 오히려 더 하자고 할 거네. 이 사업으로 성공한 여성들이 얼마나 많은데. 지금 당장은 바쁜데 다음 달에 연락 한번 해주겠나? 사실 2주 후면 사업팀 구성이 끝나는데 내가 참여하려면 지금이 기회야. 그게 신의 뜻과 맞는지 모르겠어. 나도 신을 믿지는 않지만 이 사업이야말로 종교 시스템과 유사하고 재정적으로도 자네가 속한 종교단체를 도울 수 있는 좋은 기회를 제공할 수 있어. 나는 잘 못할 것 같아. 성격상 맞지 않아. 이 비즈니스는 휴먼 비즈니스야. 음, 음. 자네야말로 인간미가 넘치는 사람 아닌가. 오히려 성실한 자네에게 제격이라 생각하네. 이 사업에서 돈 벌었다는 사람 못 봤어.
나도 처음에 그렇게 생각했어. 이번 목요일 저녁 나와 같이 가세. 이 사업을 통해 큰 돈을 벌 수 있는 여러 사람을 소개해 줄게. 무슨 사이비 종교 같다는 소문이 있던데. 하하하. 축구 보고 열광하는 간증 같다는 소린가? 사이비 종교는 자신의 의지는 없이 교주가 시키는 대로만 하는 집단이잖아. 이 사업을 통해 자네는 독립적인 1인 자영사업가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래라 저래라 할 사람은 없다고. 열정과 열광은 다르지 않나? 이거 피라미드 아닌가? 피라미드는 먼저 시작하는 사람이 무조건 유리하지만 이 사업은 언제 시작했냐는 중요하지 않네. 단지 자기가 전개한 만큼, 자기의 노력만큼 수입을 얻게 되어 있어서 나중에 시작한 사람의 수입이 먼저 사람보다 역전되는 경우가 허다해. 그리고 피라미드는 불법이고 나도 피라미드 같은 것에는 관심 없어. 나는 세일즈나 판매하는 건 잘 못하는데. 그거 잘 됐군. 자네같이 참신한 사람에게 적격이네. 이 사업은 사람들에게 자신의 쇼핑몰에서 쇼핑하는 법을 가르쳐주고 제품을 구입할 때 제품에 대한 정보와 혜택을 알려주어 올바른 소비를 하도록 하는 소비 설계사와 같은 구실을 하는 매우 멋진 사업이야. 나는 다단계 마케팅은 관심 없어. 나도 그런 건 싫어. 너무나 많은 다단계 회사가 나타났다가 사라졌지. 새롭게 생기는 다단계 회사도 아마 시스템이나 제품이 제대로 갖추어져 있지 않았다면 5년 버티기 힘들걸? 하지만 이 회사는 역사 있는 회사야. 재정평가도 좋은 회사지. 그리고 요즘은 정치계나 경제계에서 잘못된 다단계 회사는 축출하고 건전한 네트워크 마케팅 회사는 권장하는 등 정통 네트워크 비즈니스를 양성하고 있는 분위기라네.
후속 조치를 준비할 때는 후속 조치란 사업 설명을 들은 후 후원 상대자가 사업자로 성장할 수 있는 사람인지 단순 소비자인지 전혀 관심도 없고 시간이 오래 걸릴지도 모르는 사람인지를 구분하는 것이 우선입니다. 알곡과 쭉정이를 구분하라. 가장 성공한 사업가들은 그들 그룹의 크기에 상관없이 지속적으로 후원 활동을 펼친 사람들이다. 함량이 꽉 찬 정금을 캐낼 때까지 후원 활동을 중단해서는 안 된다. 많은 사람들에게 후원 활동을 하되 진정한 사업가를 길러내는 일에 깐깐해야 한다. 다시 말해 선택적인 후원을 해야 된다는 말이다. 모든 사업가들의 가장 중요한 자산은 시간이다. 성공적인 사업가가 되려면 효율적인 시간 관리를 해야 한다. 단지 매출이나 보너스에 연연해서 성공에 대한 꿈이 없는 사람들을 급한 마음에 후원하게 되면 그것은 생산적이지도 못하고 도중에 포기하는 사람들의 빈자리를 보충해야 하는 시간 관리에 구멍이 뚫리게 된다. 내가 올바른 길을 제시해 준다면 성공적으로 해나갈 꿈과 목표가 있고 어떤 일이 있더라도 해내고자 하는 그런 사람을 찾겠다라는 각오로 사업을 전개해야 한다. 저는 현재 피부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고객들의 건강과 아름다움을 디자인해주는 과정에서 저 또한 건강상의 문제가 왔을 때 독보적인 인큐텐 제품의 효과로 인해 사업의 비전을 느꼈기 때문에 사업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투잡을 하고 있기 때문에 많은 사람을 돌아다니면서 만나지는 못하지만 현장에서 제가 하는 일을 하면서 사람 중심으로 그 사람에 맞춰서 저희가 하는 사업이 지적 사업이기 때문에 제가 배우고 익힌 그것을 열심히 현장에서 제가 나름대로 1대1 미팅을 하다 보니 그래도 현재 우리 인큐텐에서는 오토시 프로그램이 있어서 나름대로 그게 잘 진행이 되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손님과 함께 일을 진행하는 과정에서 오토시 프로그램을 얘기했더니 요즘에는 위 편한 오토십을 그럼 두 개를 해달라고 해서 딸하고 엄마하고 진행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투잡을 해도 이 사업은 충분히 자기가 하겠다는 생각만 하면은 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저의 사명은 육체와 영혼을 디자인해주고 나와 함께한 많은 사람들에게 열정과 사랑, 신뢰를 바탕으로 함께 성장하는 리더가 되겠습니다. 저의 강점은 배우고자 하는 열정과 긍정적인 에너지, 변하고자 하는 마음과 나무보다 숲을 볼 수 있는 통찰력, 주도적이고 불의와는 타협하지 않는 그런 강점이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제가 비타민C 데몬을 시작할까 합니다. 이게 우리 몸에 있는 물이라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 몸은 항상 이렇게 깨끗한데 우리가 항상 좋은 것도 먹고 나쁜 것도 먹고 그렇지만 그 좋은 것을 먹을 때도 우리가 나쁜 활성산소를 같이 들어가기 때문에 우리 몸은 항산화 작용을 늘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오늘도 좋은 것을 먹었지만 그 속에 활성산소 물질이 함유되어 있어요. 우리 혈관에는. 그래서 우리 인큐텐에서 나온 SR 비타민은 10시간을 지속시켜주는 지속 방출형 비타민입니다. 그래서 이거 이거 아니. 우리 몸에 활성산소가 이렇게 생겼을 때 우리 SR 비타민을 이렇게 우리 몸에 활성산소가 이렇게 생겼을 때 우리 SR 비타민을 아까우니까 반만 넣겠습니다. 이렇게 넣었을 때 우리 SR 비타민이 들어가면 우리 몸은 이렇게 깨끗하게 정화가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맑게 정화가 되었습니다. 근데 비타민C는 우리 몸에 계속 지속적으로 남아있기 때문에 10시간 동안 지속 방출이 되거든요. 그래서 아침도 먹고 점심 때도 여러 사람들과 피자도 먹고 치킨도 먹고 모임 때는 좋은 걸 먹었지만 활성산소가 계속 생기고 있습니다. 이럴 때 또 활성산소가 이렇게 먹었는데 또 활성산소가 이렇게 생겼을 때 비타민C가 항상 남아있기 때문에 우리 몸은 나쁜 거나 좋은 거를 많이 먹었을 때도 이렇게 정화를 시켜주는 작용을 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우리 SR 비타민을 먹을 수 있게끔 저는 열심히 홍보를 하고 있고요. 옆 지인들을 통해서 우리 SR 비타민을 많이 먹을 수 있게끔 열심히 인큐텐 사업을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번 달 목표 사파이어 갑니다. 이연숙 화이팅!